자, 샌드창 진입 갑니다잉. 빠빠빠빠빠빠. 앞에 벤시 있나? 벤시.
호호호. 원딕.
가자! MP 맞췄고. 뿡. 안녕하세요.
똑같았는데?
Loading glass.
객장.
One 메이터, one 메이터.
총소리 존나 경쾌하네. 신총.
안녕하세요. 촬영 왔습니다.
신총 소리가 존나 경쾌해.
촬영 이거였어?
무한도전이다 씨발.
안녕하세요.
그 새 시즌 공개 패널 메이저 결승 때 다들 보셨나요? 그 개발자가 cheater들한테 그 욕하는 영상 보셨나요? 다들?
I'm not usually the guy who gets to talk about cheaters, because seriously, fuck them.
요런 영상이 있는데 진짜 그냥 다들 조롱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예를 들면 <laughs> I think most of you don't seem to understand it's the 10-year anniversary of Rainbow Six Siege and a huge part of that has been cheaters. 그러니까 그냥 다 조롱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해놔서 뭔가 자신만만한 듯 그렇게 말해놓고 첫날부터 핵 돌려가지고 그냥 진짜 핵판이거든요 지금 랭크. 아, 핵밖에 없어요 지금 진짜. 첫날인데 새벽 5시에 저 랭크하고 있었는데 그때도 핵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파티가 바로 쫑났어요. 첫날 새벽 5시 레전드야 진짜. 진짜들만 있는 시간인 줄 알았는데 핵밖에 없는 시간이었어. <laughs> 쏘는데 안 싸죠. 어? 아! 아, 나 부상이 아니었네? 아니 씨. <laughs> 왜 그렇게 얼어?
You located a bomb.
Reloading.
One OpFor remaining.
아, 진짜 EDD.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자. 와, 내 피봐. 존나 아파. 어디 있는 거야? 떨어진 거야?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아, 떨어진 것도 아니었네? 아니, 앞으로 전진 나왔네? 지금 받은 데미지 중에 이거 철조망 데미지잖아. 야, 총으로 받은 데미지가 shotgun 관통 발 한 대 맞아서 7 단 거밖에 없어. 아니, EDD 진짜 개사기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왜 안 죽어? 와, 존나 안 보이네 스킨 씨.
Been secured. One OpFor remaining. You located a bomb.
아니 씨, 바로 이거 내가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봐 얘? 아니 뭐야! 발이 왜 보여? 자세 왜 이래? 어? 너는 왜 권총을 들고 있니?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소리 뭐야? 사이트 안에 있는 거야? 방패?
Op 4, last operator standing.
그니까 어디지?
One friendly remaining.
테랍 아니야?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방금 방패. 오, 누구세요? 난 몰라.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여기 아니야?
Start loading.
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뭐하는데? <laughs> 불 타고 있잖아! 밖으로 나와!
Right.
위에 펄스 <gasps> 신문이다. 그냥 죽여 죽여! 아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못 나오게 막아. 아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야? 아 왜 살려줘! 야! 씨! 왜 살려줘 저걸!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씨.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ellow, yellow.
One op 4 remaining.
Yellow. Yellow.
아니 관딜 low 한 다음에 yellow라고 바꿔주는 거 너무 sweet한데? 관딜 low에서 못 알아들었는데. 기본캠 그 못 보게 놨어.
어디 쪽이요?
그 CO 기본캠.
어 하나 더 있네. CO 짝방 채웠어.
잘해 잘해. 사기 도는 것 좀 봐줘.
어 캠 봐주고.
나 드론 좀 넣. 드론 넣을게. 드론 넣을게 기다려.
나 info 따주면은 원기 쪽 질러줄 수 있는데.
알레마 아니야? 알레마 기다려봐.
알레마 삥 까줄게.
알레마랑 하나 어딘지 알아?
몰라.
알레마 어디야?
그 CO 캠미 쪽, 그 장실 쪽.
장실 바로 넘어가. 장실장 넘어가서 오른쪽.
짤
짤 알레마 짤 알레마 짤 짤.
뭐 안 봐도 커넥터 쪽이겠지 뭐 씨발.
쪽 보고 있어.
한 명 자개 같은데?
자캠 있는 거 아니야?
솔리스 하나?
님 말고.
올라가서 설해볼게.
낚시 아니 그냥 대처로 한번 마비 시켜보죠. 솔리스 능력 키고 있으면은 찍힐 거 아니야.
눌렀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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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10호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서래 멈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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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
아우 차오 와 차오.
펄스였나 보다 펄스. 하하.
아직도
안 탑재 이 녀석아 삑삑거리는데.
피아노야 피아노?
피아노.
발키리인가 보네.
어 발키리.
캠 있나 보다 CEO 창이.
발캠 있긴 해. 발캠 내가 근데 아까 깨긴 했는데. 정문 정문. 비발. 새길 간다. 비자 새길 비자 새길.
그냥 개싹이야 캐릭이.
진짜 못생긴 오퍼 해주기. 진짜 못생긴 오퍼? 아, 제가 딱 알고 있음. 얘 어때요? <laughs> 아, 너무하네. 칼 성공 진짜 너무하네.
We need to locate a bomb.
꾸릉내 나는 오퍼. 아니, 꾸릉내? 꾸릉내는 또 뭔데? 꾸릉내 나는 오퍼? 어? 얘가 제일 꾸릉내 아니야? <laughs>
차고 존나 깐다 가제.
외병 안 열렸어. 왜 못 들어와?
그거 올라오면은 펜니를 먹어.
야, 반대 둘이야, 반대 둘.
차고 입구 하나 짤. 아, 올라왔어, 올라왔어. 차고 2층 먹혔다.
뭐 어디서 보는 거야? 영레펠이야?
차고 2층 그림.
데밍 병참이랑 거기 왼쪽임.
들어오는 거. 차고 2층 짜리고. 야, 차고 기본캠 살아있다.
뭐야 이 새끼 이상한 데 쏘는데 자꾸?
아 뭐야 돌아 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핑 수식 켰구나 애초에.
걔랑 CC창.
존나 중.
라스트 CC창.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넘어왔음.
넘었어. 서버 뒤로.
펜니를 먹는다.
빰디 빰디.
펜니를 먹었어.
가스 먹었다. 펜리로 먹었어. 또 펜리로 먹었어.
오, 맞겠다 맞겠다. 불 맞는다. 현금 뛰었어.
현금 있고.
현금 있고. 진짜 필인데?
이전했고.
15 seconds. Op 4 eliminated.
가스 씨발.
Mission successful.